최신 기술이 집약된 그램노트북 십육 인치에 관심이 있으신가요? 이천이십오 LG그램 프로 십육 울트라 오 루나레이크 노트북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백오십오만 해상도와 윈도우 십일 운영체제가 탑재되어 있어 매끄러운 멀티태스킹과 생생한 비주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SSD 저장 장치로 빠른 데이터 접근이 가능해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 한컴 오피스 패키지와 어도비 이 개월 이용권이 포함된 사은품은 추가적인 가치를 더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경량성과 성능에 감탄하며 이 노트북 덕분에 업무가 훨씬 수월해졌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노트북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